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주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지난 주간 우리 장안원교회 부임을 하고 사택을 정리하고 또 시간 시간 짬을 내어서 우리 교회 역사, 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걸었던 이야기들을 여기저기 찾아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 우리 교회 이름과 관련된 것이 있어서 우리 교회 역사라든가 또 선임 목사님들의 글들을 쭉 읽어보았습니다. 제가 부임을 하면서 왜 우리 교회가 장안동에 있으면 장안감리교회 되는데 장안원감리교회인가 라고 궁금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혹시 옛날 지명인가 싶어서 떠들어 보았지만 그런 것은 아니었고, 우리 초대 목사님이었던 우리 민선규 목사님의 뜻에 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장안동에 으뜸이 되는 교회, 으뜸 원자를 붙여서 장안원교회라고 이름을 붙이셨더라고요. 아, 우리 교회가 이 장안동의 원형과 원질과 원색을 회복하고 으뜸이 되는 교회가 되자라는 마음으로 지었던 교회 이름이 바로 장안원교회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민성규 목사님의 글 가운데 그런 으뜸이 되는 교회와 더불어서 우리가 회복할 모형을 초대교회에서 찾더라고요. 초대교회에 보여주었던 아름다운 전통과 그리고 이야기들을 오늘날 이 땅에서 바르게 이어가도록 하기 위한 교회의 본질 회복운동을 했던 것이 우리 교회의 출발이었고 아름다운 전통이었습니다. 전임 목사님이었던 이재행 목사님 마찬가지로 이 초대교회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거론하면서 우리 교회에 그렇게 전통을 이어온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하게도 제가 꿈꾸는 교회, 제가 기도하는 교회, 제가 바라고 있는 교회도 어쩌면 이 초대교회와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사도행전적 교회를 이루어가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제가 꿈꾸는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본질이라고 된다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사도행전적 교회를 이루어가는 신앙 공동체. 지금까지 제가 목회를 쭉 해오면서 변하지 않는 교회의 표어이고요, 제 신앙의 모토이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사도행전적 교회, 즉 초대교회의 모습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신앙 공동체를 좀 만들어 가보자. 여러분, 초대교회가 흠이 없는 완전 무결한 교회가 아니에요. 고난이 있을 때에 그 고난을 기도와 사도들의 가르침과 합력하여 이겨냈던 교회였습니다. 교회 안에 문제가 있을 때에 서로 갈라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서로 힘을 모아 함께 어려움들을 이겨냈던 교회가 초대교회였어요. 많은 핍박이 있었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많은 눈물 흘림이 있었지만 그들은 교회를 지켜가면서 교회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쳤던 초대교회, 사도행전적 교회, 그 교회의 모습을 오늘 이 땅에 우리 교회 장안원교회가 좀 이루어 가보자. 사도행전적 교회를 이루어가는 신앙 공동체, 그것이 우리 장안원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네 옛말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도 한 사람의 영원함이 그 이름에 더불어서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사람은 누구나 이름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 사람의 일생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옛날 이쁜 자식이 생기면 귀신이 잡아갈까봐 이름을 천하게 지었다 그래요. 쇠똥이, 뭐 개똥이, 뭐 등등등. 혹은 오래 살으라고 그 유명한 일화가 있지요. 뭐 수안무, 두루미와 거북이, 삼천갑자 동방자, 뭐 이런 코믹한 이야기가 우리나라의 오랜 전설 같은 이야기 가운데 흘러내려오고 있어요. 사실은요, 저도 제 이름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어디서 들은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름의 끝자가 입이 닫히면 못 산대요. 근데 제 끝자가 남.
꽉 다물어지잖아요. 아, 그래서 저는 인생이 안 풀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릴 때. 그래서 어머니에게 따졌어요. 어머니, 아니 다른 형제들은 안 그런데 왜 나만 입이 꽉 다물어지냐고. 큰형 종옥, 둘째 종호, 마지막 종천. 조금이라도 다 벌어지는데 저만 종남. 저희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야 이놈아, 그래도 너만 작명소 가서 돈 주고 지은 이름이여. 아무 소리 말고 그냥 써. 그래가지고 그냥 이름을 쓰기로 했어요. 여전히 마음은 안 들었어요. 고일을 마치고 교회에서 동계수련회를 갔습니다. 그 속에서 우스갯소리를 잘하는 권사님 한 분이 쉬는 시간에 학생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때는 군부를 떼서 방에 모여서 이불 하나 펴놓고 이렇게 올망졸망 모여서 얘기하던 때예요. 여러 친구들의 이름을 가지고 우스갯소리 해오던 중에 제 이름을 보더니 쇠북종자에 남영남자, 아하, 우리 이군은 남쪽에 가서 종을 울리라는 모양일세. 남쪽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잘 증거하는 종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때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고요, 그냥 깔깔거리고 웃었어요. 제가 고이 때 은혜 받고 목사가 되겠다고 서원을 했거든요. 그때 떠오른 것이 그 권사님의 한마디. 남쪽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 아하, 이미 하나님은 내 이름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만들어 놓으셨구나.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구나. 그런 생각이 번쩍 든 거예요. 여러분의 이름 속에는 어떤 신앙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혹은 그 이름의 값을 다 하고 계신가요? 어, 이름에 관하여는 현대보다는 과거 성경시대에는 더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은 어머니가 이름을 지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최종 결정을 내립니다. 신약 시대에는 팔 일 만에 이름의 아이를, 아이의 이름을 짓고 할례를 정하면서 어, 이름을 명명을 하도록 합니다. 주로 이름은 신앙적 확신이나 태어날 때의 모양 뭐 등등을 가지고 이름을 짓습니다.
어, 이들에게는 단순히 이름을 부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요. 즉 그 자체가 의미하고 있는 것이 있다라는 얘기지요. 성경에서 이름이 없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이름이 곧 존재를 의미합니다. 창세기에 이름을 지어서 부르도록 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이름이 있어야, 불려질 무언가가 있어야 그 사람은, 그 어떤 물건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의 형상 개념이 고스란히 담겨진 것이 그 이름의 의미라는 거지요. 따라서 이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 그 자체이며 하나님과의 교통, 그것이 바로 이름이라는 거지요. 그 이름이 그 사람의 운명을 좌지우지한다라는 생각과 연결되는 것이 바로 거기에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을 보다 보면 중간에 이름이 바뀐 사람들도 여럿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야곱이 그랬고요, 신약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또 그래요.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 만난 이후에 신앙 고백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이제부터 네 이름을 시몬이라고 하지 말고 베드로라 하라. 반석이라는 이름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축복하지요. 아브라함도 칠십오 세에 저 하란을 떠나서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와중에 그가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 하라고 했던 일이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이름이 바뀌지요. 야곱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그의 인상은 이런 겁니다. 비열한 인간, 이기적인 사람, 자기밖에 모르는 욕심쟁이. 야곱 하면 떠오르는 인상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이 있지요. 하나는 베델에서의 사건이었고 하나는 얍복강에서의 사건이에요. 베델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동행의 사건을 경험한 곳이었고요. 얍복강에서는 그의 영적인 전환점이 생겼던 곳이 얍복강이었어요. 이십 년 동안 유랑 생활을 마치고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가족과 그리고 모든 가축과 가산을 다 모아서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의 조상들이 단을 쌓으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곳, 저 브엘세바, 그곳으로 돌아가고자 했습니다만 내가 너무 누추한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그의 모습이 너무나 처참한 거예요. 얍복강만 넘으면 이제 가나안 땅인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가 너무너무 창피한 거예요. 식솔들을 다 강을 건너게 하고 모든 가산들을 다 강을 건너보내고 상처투성이인 야곱 홀로 얍복강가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사람과 밤이 새도록 씨름하며 기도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형이 나를 알면 죽여버릴 것 같고 사람들이 비아냥거릴 것 같고 어떻게 이 꼬라지로 브엘세바 그 거룩한 땅에 갈 수 있을까? 밤을 새워가며 씨름하고 있었던 그가 어떤 사람과 정말로 사생결단 씨름을 합니다. 얼마나 심했든지 허벅지 관절이 어긋날 정도로 그는 씨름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깨끗해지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어지지요. 그 증표가 뭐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아, 네 이름이 무엇이냐? 지금부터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로 살아가라라고 야곱에게 하나님은 축복합니다. 야곱은요, 그 땅을 거창하게 이름을 지어 놓아요. 강을 건넙니다. 금이환양합니다. 형을 만나서 화해를 극적으로 합니다. 이제는 그가 걸어가야 할 땅은 야곱이 아니라, 비열한 사람이 아니라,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욕심적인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새롭게 거듭난 이스라엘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싸워서, 사람과 싸워서 겨루어서 이긴 존재, 축복의 존재로 살아갈 사람이 이스라엘이었는데 형이 초대하잖아요. 동생, 나와 함께 고향 땅으로 갑시다. 내가 너를 호위할게. 형님, 우리 식솔들이 오랜 시간 동안 걸어왔고 지쳐 있으니 우리 템포에 맞춰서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형 먼저 가십시오.
그렇게 하고 나서 야곱이 어떻게 했을까요? 브엘세바의 길로 들어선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꿔서 저 숙곳 세겜 땅으로 방향을 틀어버려요. 반대 방향으로 틀어버려요. 그곳에서 험한 꼴을 당하잖아요. 딸 디나가 족장의 아들한테 험한 꼴 당하고 자식들이 세겜성에 들어가서 사람을 죽이고 약탈하는 일들을 겪게 되어집니다. 죽음을 느낀 야곱이 우리가 많은 죄를 지었으니 모든 금부치와 모든 신상들을 다 버리자, 상수리나무 아래 다 묻어버리고 베델로 올라가자. 그제서야 정신 차리고 베델로 올라가자. 하나님이 내가 이곳에 안전하게 돌아오면 그곳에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짓겠습니다라고 약속했던 베델로 올라가자. 그제서야 방향을 틀고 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름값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야곱이란 이름에 젖어있던 그가, 야곱아, 지금부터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야, 이스라엘로 살아. 야곱이란 이름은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이스라엘, 그 인생 살아서 나에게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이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강을 건너자마자 모든 문제가 해결되자마자 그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다시 야곱의 인생을 살아서 고향 땅과 멀리 숙곳으로 도망가 버리고 그곳에서 옛날같이 비열한 인생을 살려고 그렇게 땅을 사서 그 땅을 정리했더랬어요. 고통을 당한 이후에야 베델로 올라가자. 이런 미련한 인생이 어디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이름의 의미가 어떤 것일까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예수 믿으면, 예수가 나의 구원자인 것을 고백하면 내 이름이 새롭게 바뀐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내 인생의 방향과 가치가 바뀌어버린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어요. 우리의 생에 있어서 이름이 바뀐다고 하는 것은 그 위치가 격하되든지 격상되든지 혹은 새로운 지위를 얻게 됨을 말하는 거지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을 하고 주 앞에 나온 순간 예전에 야곱과 같은 내 모습은 다 사라져버리고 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모함하고 나만 최고였던 것이 변하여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내 인생의 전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십자가만 향해서 걸어갑니다. 내 생각과 내 가치와 내 마음과 내 모든 눈이 하나님이 향한 그곳에 나도 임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인생, 바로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이야기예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변화된 이름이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금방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인이 되어지지 아니하고 열심을 다해서 믿음 고백하고 살았더니 그제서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라고 인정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이요 그리스도인 혹은 예수쟁이 이름이 바뀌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내 자신을 회개하고 하나님이 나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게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그 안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값이라는 이야기예요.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어요. 삶의 모습이 바뀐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전에 잘못된 것들은 다 버려버렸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 없는 것, 나만 생각하는 것, 욕심내던 것들, 세상의 가치들, 이런 것들은 다 버려버리고 하늘의 가치, 하나님의 뜻, 성경의 말씀, 이것이 내 삶의 전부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야곱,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모두가 이름값을 하며 옛날의 모든 것들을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만 믿고 살아갔던 인생, 축복된 사람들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었고 오늘 우리의 삶의 모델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발 이름값 좀 하자 그 말이에요. 제발 이 땅에서 이름값 좀 하며 살자 그런 말이에요. 장안동에서 으뜸이 되는 교회, 서울에서 으뜸이 되는 교회, 대한민국에서 으뜸이 되는 교회가 되려고 한다면 이름값 좀 하는 교회, 이름값 좀 하는 성도가 돼야 뭔가 어디 명함을 내놔도 내놔잖아요. 지탄거리가 되고 있는 것이 오늘 한국교회예요. 걱정거리가 되는 것이 오늘날 한국교회예요. 왜? 이름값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값을 하지 못하고 예수 믿는 십자가의 도를 걷지 못하고 예수 믿는 그 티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이 세상의 근심 걱정이 된 것이 오늘날 성도이며 교회예요. 이름값 좀 합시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삽시다. 아멘. 새로운 사람들을 약속하실 때마다 이름을 바꾸어 놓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새 이름 그리스도인, 예수쟁이, 아무개 성도, 집사, 권사, 장로, 목사, 이제 구차한 구습을 다 끊어버리고 그 삶은 다 버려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인도함 받아서 이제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멋진 이름값을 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야곱처럼 얍복강에서 결단하고 건넜지만 옛 것을 버리지 못하고 길을 잘못 들어서서 하나님의 노를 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구원받아 예수 믿은 것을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속에서 세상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방향을 틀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웃을 수 있는 일에 이름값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다 되어지게 주님 성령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